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순발력의 MC 레인보우의 김지숙.
레인보우의 오승아입니다.
아, 여러분 이번 주 한 주 동안 또 어떻게 지내셨나요? 여름 태풍 콤파스만 지나면요, 여름도 안녕인가 봐요. 점점 날씨도 쌀쌀해지고요. 자꾸 긴팔만 차입게 되고. 아유, 짧은 거 입었네.
그러게 말이에요. 정말 여기저기 긴 소매 입으신 분들이 늘어나니까 가을이 코앞에 왔다는 게 정말 실감나는 것 같아요.
네. 네.
아, 가을이 다가온다니까 외로움만 타는 것 같아요.
어, 그게 무슨 소리예요, Seung A.
<laughs>
가을은 남자의 계절이에요.
아,
Seung A 씨는요, 낭만적인 여성으로 변신하셔야죠.
어, 그런가요?
네.
가을은 남자의 계절인가요?
그쵸.
<laughs>
여름, 여름이래. 봄을 여자가 타는 거죠.
그러면 힘차게 순발력 진행하면서 외로움 따위 모조리 날려버리겠어요.
<laughs> 네. 네.
네.
그래요. 네.
지숙 씨, 이번 주에도 정말 여러 가지 뉴스들이 가득 있죠?
그럼요. 가을이라고 해서요, 외로움 타실 필요가 없어요. 어, 여러 가지 뉴스 뭐가 있냐면요. 김탁구 촬영 거부, 또 세븐 교통사고, 신민아 오십억. 제목만 들어도요, 호기심이 마구마구 유발되지 않으신가요?
와, 저는요, 걸그룹 노출 단속?
네.
그 뉴스가 가장 궁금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주야말로 그야말로 싱싱한 뉴스들이 가득한 것 같은데요.
아, 네.
빨리 보고 싶어요, 지숙 씨.
네, 그쵸. 무궁무진한 소식들로 가득한 순발력과 함께라면요, 이번 가을 정말 훌훌 털어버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
외로움 따위는요.
어, 역시 지당하신 말씀 같아요.
네.
정말 어떤 소식 먼저 봐야 되나요?
<laughs>
지숙 씨, 궁금해요.
에이, 그걸 지금 먼저 알려드리면 안 되죠.
음.
과연 이번 주에 가장 인기가 있었던 뉴스는 무엇인지, 가장 검색을 많이 했던 뉴스가 무엇인지 Star News Top ten 지금 바로 알아볼게요. 고고 싱!